다이어트 열심히 해보신 분은 알지만 사실 다이어트 중에 밖에 나가서 외식으로 드실 음식이 마땅치가 않습니다. 도시락을 싸들고 다니면은 가장 좋겠지만 그것도 하루 이틀이죠. 그렇게 매일매일 정성이 뻗치기도 쉽지가 않고 사회생활 하는데 지장이 있잖아요. 그런데 조금의 요령만 부리시면 밖에서 드시는 외식으로도 얼마든지 다이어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이어트 중에 중국집에 갔다. 일단 그날은 낭패인데요. 중국 음식들이 보통 그렇잖아요. 굽거나 튀기거나 하고요. 면이나 밥 종류가 많아서 탄수화물 천국이죠. 이런 지뢰밭 같은 중국 음식 중에서도요, 가뭄의 단비처럼 다이어트에 아주 좋은 음식이 바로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양장피예요. 양장피 아시죠? 여러 가지 채소를 가늘게 채 썰고 해삼, 오징어, 새우 같은 여러 해산물을 같이 곁들여서 코를 톡 쏘는 겨자 소스에 비벼서 먹는 거 알고 계시죠? 사실 이거 빼갈 안주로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무튼 이 양장피는요, 채소와 단백질이 풍부하면서 일 인분에 대략 삼백 칼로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중국 음식 중에는 다이어트 음식으로는 단연 일 위가 아닐까 싶습니다. 참고로요, 양장피 안에 마치 그 해파리스러운 것들 들어있죠. 이게 바로 전분으로 만든 양장피입니다. 전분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탄수화물이죠. 조금 드시는 건 괜찮은데 이거 너무 많이 드시는 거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점심시간에 동료들하고 중국집에 갔는데 다른 동료들은 짜장, 짬뽕, 볶음밥 이런 거 시키고 있는데 저는 양장피요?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만일 선택권이 짜장면, 짬뽕 딱 두 가지라면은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까요? 이런 경우는요, 무조건 짬뽕입니다. 조리 방법에 따라 칼로리는 천차만별이겠지만 보통 짜장면보다 짬뽕이 칼로리가 백에서 백오십 칼로리 정도 더 낮습니다. 사실 그래봐야 팔백 칼로리 육박할 정도로 둘 다 엄청난 칼로리를 자랑하는데요. 그래도 거기에 백에서 백오십 칼로리가 어디겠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 짬뽕은 골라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우선 짬뽕의 면은 그대로 두고 해산물과 채소만 다 골라서 먹습니다. 그리고 국물도 조금 드시고요. 그리고 이제 면을 먹습니다. 최대한 천천히 질겅질겅 맛없게 드세요. 배가 조금 찰랑말랑하다 요럴 때 바로 젓가락을 놓습니다. 나머지 면은 과감하게 남겨두시고 떠나는데요. 만일 면을 반 정도 남기시면 성공입니다. 그런데 먹다 보니 너무 맛있어서 도저히 면을 남길 수가 없었다. 그럴 때는요, 다음번 중국집 가실 때 삶은 달걀 한두 개를 미리 먼저 드시고 가보세요. 이미 어느 정도 포만감을 가지고 중국집에 들어가시면 짬뽕의 면을 남기기 훨씬 더 수월하실 겁니다.